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caring 서비스를 매일같이 여러분들하고 즐겁게 진행해 나가고 있는 머니케어뉴스 이 부 포트폴리오 종목 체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이고요. 열 시 사십팔 분 기준으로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보면 이제 주가가 상당히 높은 고점에 올라와 있습니다. 제가 일부 시간에 여러분 주의해야 될 사항도 이야기 드렸습니다. 우리는 그쯤 돼서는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정리를 상당히 마무리 지어야 되는 것들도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요? 자, 예탁금이 칠십사 조 가고 저 신용융자 금액이 십사 조 정도 갔을 때부터는 조심하자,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외국인 선물 포지션 상단과 하단이 크게 넓어졌습니다. 종목별 장세가 펼쳐질 것이고, 또 최근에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오른 방산 같은 경우는 주의를 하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할 거고요. 우리 포트폴리오에서 굳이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 그러면 백이십이 이동평균선 윗단에 있는 것들, 그것은 뭘까라는 것들 좀 체크해보면 대덕전자 정도 있을 거고요. 메디톡스, SNT에너지, JYP Ent 뭐 이 정도, 어, 엔터 정도 이렇게 생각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적인 것들은 우리가 이백이십이 평균선 대부분 하방에 있기 때문에 평단 조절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시간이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내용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들 체크해 보고요. 오늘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늘 저야 뭐 여러분들하고 같이 포트폴리오 구성해 나가면서 뭐 때론 틀릴 때도 있고 또 맞을 때도 있지만, 우리가 또 주가가 또 우리가 원하는 수준보다 내려간다라고 생각하면 또 평단 조절해 가면서 우리가 아, 나름 그래도 항상 또 출구 전략 펼쳐나가면서 기술적으로 대부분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 올해 들어서 좀 결정한 것, 특히 삼월달 이후부터 잘 결정한 것들이 뭐냐면, 웬만해선 여러분 그 뭡니까, 손절 잘 안 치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오히려 평단 조절해 가면서 또 수익화 시켜나가는 구간에서 익절 전에, 어, 처리하는 것들을 많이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이에스씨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테크윙도 같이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수익 실현을 했죠. 조금 더 눌릴 겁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가 원점 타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알람 얼마에 걸어두라고 그랬어요? 팔만 팔천 원에 다시 걸어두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제 마무리했습니다. 대체적으로 보니까 어제 반응도 보니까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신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ISC 같은 경우 우리가 사만 구천이백삼십이 원 평단이기 때문에 아직도 여유가 많이 있고요. 뭐 비중 확대라든지 뭐 아니면 새로 신규 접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정도 수준에서는 충분히 더 추가적으로 공략을 해도 되는 부분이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비중 확대라기보다는 기존에, 어, 새롭게 또 반도체 관련된 부분 고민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이 종목도 봐주셔라라고 이야기 드렸고, 테크윙 같은 경우는 여러분 반도체 감세 법안 이런 것들 통과되고요. 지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어떻습니까? 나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보면 돈이 이제 움직일 때 반도체 전방이 움직이고 있을 때는 소부장이 잘 안 움직여요. 그렇죠? 거기 돈이 다 쏠려 들어가니까 그쪽에서 좀 차익물 나올 땐 소부장이 좀 돈이 들어오는 쪽이 생기는데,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당연히 미국의 감세 법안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전방업체가 좀 움직이는 것들이죠. 그것이 지나고 나면 소부장 쪽으로 넘어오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또 소부장들은 또 치고 올라갈 땐 가볍게 올라가잖아요. 그런 점들을 좀 시간을 두고 기다려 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계속 홀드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좀 뭘 말씀드리지만 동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삼 분기에서 승부수를 보겠다라고, 이제 삼 분기 이제 진입을 할 때가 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 일 차 목표 여기고 이 차 목표는 여기 윗단 칠만 원 있다 이렇게 나눠놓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일 단계까지는 가야겠다라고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가면 좋을 것 같고요. 대덕전자, 글쎄 오늘 뭐 이 정도 위치에서 잡혔는데 뭐 굳이 뭐 고민을 해야 되냐라고 생각하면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만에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개인들이 상당히 많이 관심이 많은 종목이죠. 그렇죠. 아마도 이 종목을 갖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왜요? 물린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희는 다 수익 내고 나왔던 거 기억이 나십니까? 아마 일반적인 분들이 이 종목이 사만 원부터 해서 단 한 번도 상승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마 트레이딩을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까지 해도 마이너스가 어마무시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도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최근에 거래하신 분들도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매물이 상당히 많아서 저는 일단 보는 게 어디까지 본다? 만 팔천 원 정도까지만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 우리가 기술적으로 생각해봐도 저 자리 부분에서 이게 제가 볼 땐 요거는 이백이십이 이동평 좋아지는 거니까 적자에서 흑자 전환하는 거니까 이백이십이 이동평 윗단까지 한번 장대 한번 치고 올라가 주는 게 극히 정상적인 그 트렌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 우리가 여기서도 어떻게 돼요? 참 웃겼죠. 그러나 아마 저는 여러분들에게 같이 손가락 올려놓고 같이 즐겼던 기억이 있는데, 그리고 또 두 번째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신경을 제가 많이 쓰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좋아요 두 번 정도 누르시면 제자리가 되니까, 세 번 누르면 안 좋아요 되든가 어떻게 되든가요? 저 안 눌러봐서 모르겠는데 좋아요 한 번만 누르시기 바랍니다. 클래시스는 뭐 글쎄요, 제가 볼 때는 뉴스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니까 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긴 하겠지만, 일단은 우리가 삼성전자 뭐 인수설 돌았을 때, 최근에 글로벌 인베스트먼트가 또 인수설 돌았을 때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는 점 생각해 보시면 앞으로 또 한번 또 이슈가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까지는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쫄지 마시고 하방보다는 상방이 훨씬 더 열려 있는 것이면 틀림없고, 영업이익률 오십 퍼센트 나오는 건 변함이 없고, 그러면 베인 컴퍼니가 분명히 제가 볼 때는 어때요? 잘 노력을 해서 뭔가를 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올해가 또 성수기 아니고 상당히 좋은 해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주가도 뭐 실적 부분도 있으니까 기본적인 패턴은 좀 나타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적어도 여기 이 구간 안에 여기죠. 이 정도 구간까지는 가야죠. 뭐 그 정도 생각해야지 우리가 또 수익을 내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보면 뭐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진행되고 있겠죠. 칠 퍼센트 뭐 이 정도 전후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만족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좀 더 드리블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홀드 의견 드리고요. 자, SK바이오팜. 글쎄요, 모르겠어요. 우리가 구만 팔백 원부터 시작했고, 시그널이 오늘 좀 좋게 들어왔습니다. 이 시그널이 연속적인 시그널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데, 하나 우리가 좀 좋게 생각해야 되는 것들은 뭐 일단 뭐, 뭐 약가 인하 정책 그런 걸 집어치우고 뭐 관세 이런 것도 집어치우고 좀 생각을 해보면 연준이 어저께 이야기한 내용들 좀 관심이 좀 가더라고요. 구월 달쯤에 여름에 진도되는 인플레이션 상황을 보고 구월 달쯤에 금리 인하를 좀 생각해 본다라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금리 인하 떨어지고 나면 바이오 쪽에는 나쁠 만한 이유가 일도 없겠죠. 뭐 전체적인 모든, 그죠? 특히 이제 미국에 대한 금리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봐야 되는 것들은 여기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일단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연말까지 보는 과정에서 저는 이 정도는 볼 수 있다. 물론 연말까지 보는 과정 이 이 단계 구간은 뭐합니까? 뭐가 생 받쳐줘야 돼요? 매크로가 좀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기술적으로 생각해보면 이 구간만큼은 지금은 최근에 보면 이제 외국계 리포트, 씨티든 뭐든 리포트 나오는 것들은 야, 관세 그 상호관세 그 뭐 이십오 퍼센트 맞는 거 다 고려해도 경쟁력 있어, 이런 리포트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백이십이 등평선 아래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음에 우리가 조정을 받는 장이 온다 하더라도 얘네들은 별로 조정을 많이 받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점 플레이 하는 것들이 중요하겠죠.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우리가 기본으로 지금 뭐 삼 퍼센트 이상 이제 수익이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정도 뭐 기분 좋게 생각하시고 가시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우리가 버틸 땐 버텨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메디톡스 뭐 저희가 십육만 이천 원에 비중 지금 현재 뭐 이십 퍼센트이긴 한데 이십 퍼센트면 어떻고 삼십 퍼센트면 어떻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잘 치고 올라오네요. 그죠? 제가 타점은 참 잘 잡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말씀드린 건 물론 하방은 열어두긴 했는데 주식을 거래할 때 항상 하방 열어두는 건 기본이에요. 왜? 달리는 뭐 올라타는 거니까 당연하겠죠. 그래서 기간 조정도 두 달 정도 거쳤고 어느 정도 시장에서 수출 데이터 잘 나오고 뭐 미국 진출하는 내용들은 아직 먼 얘기긴 하지만 뭐 중국에서만 진출이 돼서 어느 정도 주-, 과거처럼 또 유통이 진행된다. 사실 이게 또 왜 오늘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중국 관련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럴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 분명히 그래요.
왜? 지금 중국하고 상당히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화장품 관련주도 상당히 좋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것들 체크해 보면 뭐 메디톡스 뭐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전 하고 있고요. 중국에서만 진출한다 그러면 다시 주가가 upside로 올라갈 만한 내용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JW중외제약, 뭐 제가 그 중국 진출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이것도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하고 우호적 관계가 있는 상태에서 중국에서 필요한 슈퍼박테리아 관련된 항생제 이 부분 진도가 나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국에서 매출 올리고 싶은 게 한 이천억 원 정도 이렇게 되는데 그런 것들 나타나기 시작하면 얘가 일조 클럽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기술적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이, 이평 크로스 나오고 눌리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잡은 거잖아요. 그리고 뭐 올라가주면 thank you. 그래서 요번에는 뭐 높이 보진 않아요. 요 이백이십이 높이 윗단이면 여기 어딘가 될 텐데 이 정도까지만 와도 뭐 저희는 일 차적으로는 thank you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우리가 뭐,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내야 됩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회전율을 돌려가면서 자, 스윙 거래 롱 숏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루에 팔백 원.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 서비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씨메스 로봇 관련된 건, 아, 이 종목 같은 경우 솔직히 저도 이제 인내심에 이제 조금씩 이제 한계가 다달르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좀 더 참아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아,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오늘 좀 봤는데요. 수급들이 들어와요. 로봇 관련된 부분에서 조금씩 조금 매기가 좀 잡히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버리지 않았다라는 것들 아직까지는 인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낮은 구간에 있는 건 맞죠, 여러분? 그러니까 버틸 때 버텨주다 힘들긴 해요. 사실은 안 오르면 좀 답답하긴 하잖아요. 그, 그 점은 인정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드립을 가야 땐 가야죠. 그러니까 제가 꿋꿋이 버텨줘야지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좀 버텨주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프트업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평단 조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평단 조절 할 거고요. 여기 이제 음봉이 두 개 뜨고 밑으로 쭉 내려갈 때 뭐 시그널이 어떻게 뜰지 모르겠습니다. 뜰 때 저는 평단 조절 할 텐데 일단 이렇게 역배열 들어와서 한 번 정도 하락하고 두 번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구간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평단 조절 또 하겠죠. 지난번에도 평단 조절했다가 일부 또 익절 치고 다시 또 내려온 거잖아요. 여러분, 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이 만약 우하방으로 내려가도 제가 무엇을 만들어 드릴 거냐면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아니 적어도 뭐 고수익은 아닌데 손해보지 않게 할게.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연습은 해야 돼. 작년에 우리가 팔월부터 십일월 이때 구간에도 아마 저랑 같이 어, 주식 거래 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때도 제가 어떻게 됐어요? 웬만한 건 다 또 커버링 다 해드렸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세요. 그, 다 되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뭐야, 왜 안 돼? 뭐 이렇게 뭐 걱정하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어지간해서는 다 대부분 제가 해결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거지 같은 종목이 있어요. 쉬지 않고 내려가는 거 있어요. rebounding도 안 들어오는 거.
그쵸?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는데, 통상적으로 이 정도 종목이 뭐 문제가 되면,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좋은 또 가이던스나 실적이 있기 때문에 눌릴 때 충분히 우리가 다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런 것들 생각해 주시고, 제가 손 못 댈 만한 것들이 뭐 그런 것들이겠죠. 이렇게 달리던 말 올라타다가 확 뭐 overhang 크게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 팍팍 터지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은 답이 없어요. 그거는 선수 헤레비가 와도 답이 없어요. 그럴 땐 손절 쳐야지. 자, 그런데 그런 내용 아니면 우리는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SNT에너지 뭐 이런 것들인데, 자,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 종목이 만약에 내용이 있어요, 없어요? 이거 수주잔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는 이런 거 다 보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눌려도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어. 뭐만 부리면 돼. 자, 수주잔고 있고 가이던스 좋고 지금 사실 단기적으로 좀 올라갔어요. 상승을 해서 좀 조정을 받고 있어. 근데 이 종목을 나는 수익을 내고 싶은 거야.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아. 그러면 뭐였어요? 그다음부터 이제 기술 들어가는 거지. 그런 종목에 기술을 써야지. 근데 이제 수주잔고 안 좋아. 뭐 가이던스 안 좋아. 업황 안 좋아. 근데 이렇게 막 달리고 있다 꼬꾸라지고 있어. 이럴 때 기술을 써야 됩니까? 기술 쓸 필요가 없잖아요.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쓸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뭐 기술적 분석이고 뭐고 그땐 도망가는 게 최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종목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고 기다리는 거예요. 육십일 이평까지는 떨어져도 전 안 쫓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조금 마이너스긴 한데 괜찮아요. 충분히 여러분들 잡아드릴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우리 이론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제 삼만 구천 원 간다고 생각해 보면 얼마 삼천오백 원 떨어진 거잖아. 우리 절반 더 딱 잡아주면 되잖아요. 그럼 뭐 사만 천 원 정도 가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주가 정도 오면은 괜찮아요. 충분히 경쟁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니 뭐 더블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비중이 이십 퍼센트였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추가로 더 지-, 더 넣을 수 있는 건 여기에 두 배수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다가 한 사만 원 밑으로 내려가면 우리가 거의 사만 원대 맞출 수 있다니까, 사만 천 원 이하로 맞출 수 있다니까. 그런 거 다 계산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그런 것도 자꾸 경험을 해야지 어떻게 됩니까? 다음에 또 한 번 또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걱정 없이 갈 수 있는 거 아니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브리핑하고 막 자꾸 이야기 드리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런 것들을 해야지 우리가 실전에 이제 그 실전은 그렇게 하는 거지. 실전은 이론처럼 뭐 책에 나오는 것처럼 딱 떨어져 가지고 쫙 야 먹었다. 에이, 그런 책 쓰는 사람들 다 개뻥이야. 그래서 제가 책을 잘 추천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머니케어뉴스 자체가 책이야. 매일같이 보시면. 자, JYP Ent 이것도 달리는 말 올라탔죠. 여기서 아래쪽으로 열어놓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라인. 그죠? 칠만 원까지 가도 걱정 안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다 평단 조절 똑같이 들어가는 것들이고, 다만 이렇게 생각할게요.
SNT에너지나 우리가 JYP Ent를 우리가 극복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매크로가 작살나는 경우예요. 그럴 땐 도망가는 겁니다. 이 전제조건은 항상 잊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매크로를 갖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럼 제가 아무리 기술을 써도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럴 때는 여러분들께서 인정하고 다음에 뭐 다른 걸 또 극복해 나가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제가 다른 종목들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역배열로 가게 되면 계속해서 하락을 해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와서 수렴이 다 떨어졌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치열하게 공방을 하는 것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서로 눈치 보고. 예. 근데 저는 이건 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고체의 꿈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가지고 생각해 보면 다 몰려서 수렴이 된 자리. 그럼 거기서 더 하락, 하방이냐 상방이냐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러분 저주가에서 하방일 확률은 상방일 확률은 저는 상방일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칠 대 삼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삼 할 갖고는 뭐예요? 하, 더, 좀 더 내려간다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나 아주 worst하게 뭐 삼만 오천 원 간다. 그럼 무서워해야 돼요? 아니잖아. 우리 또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도 맞출 수 있잖아. 그러면 거의 최저가 수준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을 하고 가면 여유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테크윙, 테크윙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아이에스씨랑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이게 올라왔는데 일 번이잖아. 이 번. 그죠? 이 번 아직 안 들어와서 이 번. 그죠? 이 번 모멘텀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수익 냈어요. 뭐 실제로 우리가 거래하는 방식을 잘 생각해 보면, 아, 저기서 쪼이고 저기서 잡고 이렇게 가는 것들이 뭐 복기를 해보시면 아실 텐데 복기를 안 하시는 분 잘 모르겠죠. 유한양행입니다. 여러분 유한양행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적이 좋습니까? 앞에서 설명한 내용들 가만히 한번 복귀해 보세요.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거래를 하는 과정에 생각해 보면 실적이 좋고 가이던스가 좋고 주가가 하락한 사유를 다 분석할 수 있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크게 걱정할 이유가 있다고 했어요? 없다고 했어요? 별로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죠. 이 종목 같은 경우 이 분기 실적이 좋다고 했어요? 나쁘다고 했어요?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하락한 이유는 그냥 매크로 때문에 하락을 한 거야. 그 다음에 보통 유월달 경우가 어때요? 바이오 제약 중에서 주가가 가장 낮은 구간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일부 시간에 한미약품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린 겁니다. 한미약품이 지금이 주가가 낮은 구간은 아니지만 일단 그 비수기 부분 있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을 갖다 지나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수에 잡아도 되는 것들이죠. 뭐 한미약품 같은 거 거래하고 싶지 않으면 이 종목들을 좀 더 집중해서 하셔도 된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또 눈치가 또 빠르신 분은 저보다 평단가 낮은 구간에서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어요? 충분히 더 어, 드리블 해 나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제가 매일 포트폴리오 체크해 드릴 때 제가 평단가 저기서 제시하거나 기준가를 제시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보다 낮은 구간에 있는 것들을 보실 때 제가 하고 있는 멘트를 잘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야, 내가 또 없다 하더라도 이거 들어가 볼까? 뭐 이런 부분도 한 번 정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저도 거래를 함에 있어서 충분히 커버링이라든지 자신감이 있지 않으면 계속해서 방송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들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쪼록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뭐 에스케이바이오팜이나 유한양행은 우리나라에서 분명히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회사다. 그래서 오늘 일부 시간에 한미약품 이야기 드리는 그 종목도 하나가 영업이익 나오는 회사예요. 뭐 에이치케이이노엔, 보령, 유한양행, 뭐 한미약품, 뭐 에스케이바이오팜 뭐 이 정도가 꾸준하게 영업이익이 나오면서 가는 회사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것들을 생각해 주시면 어, 좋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거기다 제이더블유중외제약까지 이렇게 하면 되죠. 뭐 이렇게 저는 영업이익이 나오는 회사들에 거기다 모멘텀을 플러스 알파로 얹혀서 낮은 구간에만 사면 당연히 좋아지겠죠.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전통적으로 바이오 제약은 겨울철 날이 추워지면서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보면 이제 씨젠 같은 경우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저 최근에 뭐 코로나십구 유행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좀 주가가 올랐는데, 그것들이 나중에 조정을 받으면 또 겨울 되기 직전에 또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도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것들도 뭐 여담으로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제가, 어, 휴가 가 있는 동안에 월요일, 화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뉴스 브리핑은 계속 진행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종목별 특이 장세가 있거나 그런 경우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 경우는 제가 메시지를 올려드립니다. 시차가 있는 나라로 가는 것이 아니라서 충분히 여러분들과 같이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정리하면 뭐 이번 달 같은 경우 잘 진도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특별히 걱정할 건 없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 생업 종사하세요 라고 멘트 드리는 이유 중에는 걱정하지 말고 생업에 종사하십시오 라는 뜻은 그만큼 우리 포트폴리오가 부담 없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주말에도 또 좋은 거 있으면 제가 계속해서 숏 영상이나 또 뉴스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 시간에 만날게요. 케어맨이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